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 게 샌드위치 정리인데, 자, 봅시다. 에이엔과 비엔의 대소관계가 항상 비엔이 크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두 수열에다가 모두 limit를 붙인다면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역전되지는 않아. 근데 같을 수 있는 가능성은 생겨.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한번 들어줄게. 설명부터 하자면, 자, 봅시다. 이러한 관계가 성립했을 때, 그러니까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고 사 대입하고 오 대입하고 계속 대입해도 그 모든 값이 다 비엔이 크단 얘기야. 비엔이 무조건 커. 근데 각각의 극한값을 구해봤어? 그랬더니 당연히 비엔이 큰 경우도 많이 있겠지. 대부분 그럴 거야. 그런데 어떠한 경우에는, 특정 경우에는 같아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에이엔은 n분의 일이야. 비엔은 n분의 이야. 자, 그럼 생각. limit 에이엔을 구할 때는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구할 거 아니겠어? 그 다음 limit 비엔을 구할 때는 일분의 이, 이분의 이, 삼분의 이, 사분의 이 이렇게 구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누가 커? 늘 비엔이 크지? 맞아? 근데 써볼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은 당연히 영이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이는 뭐야? 이게 계속 커지고 얘는 이 가만히 있는데 결국 얘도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진단 말이야. 어떻게 됐어? 같아졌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생각의 확장. 이제는 세 개의 수열의 대소관계 비교를 하는 거야. 자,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씨엔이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지고 있어. 맨날 씨엔이 크대. 그리고 비엔이 크고 에이엔이 제일 작아. n에다가 일을 대입하든 이를 대입하든 삼 대입하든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늘 C, B, A 이러한 순서로 대소관계가 결정이 돼. 그런데 극한값을 계산해 봤더니 제일 작은 수열의 극한값도 알파가 나왔고 제일 큰 수열도 극한값이 알파가 나왔다. 그러면 가운데 있는 수열의 극한값은 무조건 뭐다? 똑같이 알파다 이거야. 식으로 한번 써보면 이거지. 그러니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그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 자, 얘네들은 limit가 붙기 전에는 이런 대소관계를 가지고 있다가 limit가 딱 이렇게 딱, 딱 붙는 순간 뭐가 생긴다? 여기 등호가 생긴다. 이 등호의 의미는 이 등호의 의미는 뭐였냐면 가능성의 의미였어. 그치? 같아지는 경우도 있다. 같아질 수도 있다. 바로 이거였지. 그치? 근데 구해보니까 얘가 알파 나오고 얘도 알파 나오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뭐일 수밖에 없다? 알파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렇지? 논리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증명이 될 수가 있을 거야.